I'll make you move like your boots are on fire. I'll make you jump like you touched a live wire. Ain't no sitting down when I get in the zone. Just give me my crown, let the king take his throne.
안녕하세요. 손발이 이쁜 남자 족발 애덤TV입니다. 오늘은 진짜 기대하셔도 좋습니다. 한 번도 유튜브에 공개된 적 없는 진짜 찐 숨겨진 맛집입니다. 상가 앞에 아주 널널한 주차 공간에 무료로 주차할 수 있습니다. 여기는 진짜 동네 주민들만 알고 있고 평일에도 배달과 포장을 엄청나게 하는 집입니다. 정말 착할 것 같은 간판 이름입니다. 가게는 아주 아담해서 애덤이 왔습니다. 죄송합니다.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가게 안에는 5테이블이 끝입니다. 배달 주문 계속 들어옵니다. 메뉴판입니다. 가격이 계속 조금씩 오르는 것 같습니다. 그 부분이 살짝 아쉽습니다. 부부 두 분이서 운영하시는데 엄청 바쁘시고 실제로 계란탕은 양해를 구하더군요. 기본 찬입니다. 피클 맛있더군요. 콩나물국입니다. 멸치 육수 베이스에 새콤한 김치, 고추 향이 올라오는 맛입니다. 맛있네요. 작은 부침개도 나옵니다. 미리 만든 게 아니고 방금 한 것이라 맛이 더 좋습니다. 그리고 같이 주신 부추무침, 이거 진짜 요물입니다. 가져다가 주셨을 때 얼마나 기름을 많이 넣으셨는지 참기름 향이 확 올라와서 깜짝 놀랐습니다. 인생 맛집 부천 소머리곰탕 부추무침에 버금가는 맛이었습니다. 이거 보고 사장님 손맛을 한 번에 알 수 있었습니다. 분명 미슐랭 셰프일 수도 쟁반국수가 나왔습니다. 쟁반이 아니네요. 미리 말씀드리지만 여기 살면서 족발집 먹어본 국수 고민 없이 넘버원입니다. 앞에 일행은 여기서 이거 국수만 따로 먹을 수 있냐고 국수집으로 장사해도 되겠다고 하네요. 잘 비벼봅니다. 인생도 이렇게 잘 풀리면 얼마나 좋을 반반 족발이 나왔습니다.
와, 진짜 양이 장난이 아닙니다. 아까 가격이 아쉽다고 한 거 취소하겠습니다. 윤기가 자르르 흐르는 것이 내 심장을 요동치게 하는 것 같습니다. 돼지가 내 인생에 이렇게 따뜻하게 다가올 줄이야. 특히 여기 불족발, 이 동네에서 진짜 맛있다고 소문이 자자하더군요. 지금 이 순간에도 방문 포장, 배달 계속 옵니다. 족발은 뽀얀 살코기에 윤기를 보니 군침이 계속 올라옵니다. 한 입 먹어봅니다. 참을 수가 없습니다.
사장님, 여기 참이슬 하나만 주시겠어요?
안 먹으려고 했는데 한 병만 먹겠습니다. 자, 구독자 1000명을 위하여. 이거지. 말이 필요 없습니다. 입에서 녹아내리는 맛입니다. 쫄깃쫄깃 샤르르한 고소하고 담백함이 입안에서 폭발합니다. 게다가 여기 쟁반국수는 새콤, 매콤, 달콤함이 너무 완벽하게 조화로우며 들기름의 풍미와 고소함이 확 치고 들어옵니다. 게다가 소스가 자작해서 마지막까지 촉촉하게 그대로 느낄 수 있습니다. 여기 오면 무조건 드셔야 합니다. 여기는 불족발 불향이 너무 매력적입니다. 주먹밥이 나왔습니다. 손맛이 들어가면 맛은 배가 됩니다. 조물조물 비벼봅니다.
짜잔! 주먹밥은 단무지, 마요네즈, 김, 날치알의 환상적인 조합입니다. 이렇게 족벤저스가 완성되었습니다. 오늘도 소주 한 잔과 함께 족발에 마음을 맡깁니다. 불족발 찍어 먹으면 모든 자극이 두 배입니다. 참기름과 새콤함이 어우러진 부추까지. 술이 술술 들어갑니다. 윤기 자르르 콜라겐 덩어리와 주먹밥 한 입. 진짜 여기 불족발 소스 어떻게 만든 건지 계속 땡기는 맛입니다. 게다가 적절한 매운맛이 딱 좋습니다. 쌈도 한번 싸야죠. 그냥 여기 아무거나 막 넣으면 됩니다. 다 잘 어울립니다. 탱글탱글합니다. 여기는 진짜 흠잡을 게 하나도 없습니다. 왜 이런 집은 우리 집 근처에 없는 걸까요? 여기 동네 주민들이 너무 부러운 건 어쩔 수 없나 봅니다. 족발 생각나면 한동안은 차 타고 여기 올 것 같습니다. 먹다 보니 너무 배부릅니다. 막잔하겠습니다.
마무리쌈까지 야무지게 한 입. 오늘 하루 종일 굶고 첫 끼인데 양이 너무 많아서 결국 다 못 먹었습니다. 어쩔 수 없죠.
감사합니다. 잘 먹었습니다.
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감사합니다. 애덤TV였습니다. 그럴리가. 내일 혼자 먹어야지.